그거 좀 따가울 거야.
빰빰. 대만은 싸다고? 대만, 대만은 모르겠다. 대만은 오토바이가 진짜 많은 거 말고는 기억이 안 난다. 대만도 한 이 주일 가봤었는데
Yes, sir.
대만도 한 바퀴 돌았었거든요, 제가. 당시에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자크네 보통 사렉갱부터 오기 때문에 라인 좀 밀게요 그냥.
신속히! 신속히!
말파가 되게 나를 때릴 생각 없는데? 보통 말파로 도라방패 잘 안 드는데 그게 방패 들면은 처음에 마나가 너무 조개가지고 정말 맞기밖에 안 해야 되거든. 딜교가, 딜교가 안 돼, 저게.
신속히!
도란 방패 간다고 잘 버텨지는 것도 아니고.
둘, 셋, 넷.
아, 저거 있구나.
출동 준비 완료.
First Blood.
Yes, sir.
음, 여기까지만 하고 집 갔다 오자. 뒤로 가야지.
잘 다녀오겠습니다.
아, 농담이 아니고 근데 나 좀 살찐 것 같아. 아까 라봉 형님이 나보고 볼이 좀 빵빵해졌다 그랬는데 진짜 요즘 살찐 것 같아가지고 살 좀 뺄라고.
그거 좀 따가울 거야.
네, 경아님도 안녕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좀 편하게 게임 이길 때는 즈롯이 제일 편해. 특히나 저렇게 자크나 말파이트 같은 걸 때 둘 다 에이피고 둘 다 그렇게 딜이 세지가 않잖아요.
한, 둘, 셋, 넷.
그러면은 즈롯 하나 가면은 편하지.
잘 다녀오겠습니다.
말파가 점멸이 없고 나만 점멸이 있거든요.
그거 좀 따가울 거야.
너무 많이 때리면 헤카림 오기 전에 도망가니까 적당히만 때리시고. 저건 잡겠다.
보고 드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Yes, sir.
네, 요양님도 안녕하세요. 아까도 말했지만 내일 저녁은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아마 이 시간대 내에 방송 못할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준비 완료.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춰라, 맞춰라. 아이씨.
Yes, sir.
네, 오전님 안녕하세요. 방패까지 하나만 먹고 가면 좋겠는데.
보고 드립니다.
학살 중입니다.
보통 다 알아. 음, 내가 내가 만난 여자들이 보통 시청자일 때가 많기 때문에 제가 유튜버인 거 모를 수가 없죠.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아, 천팔백삼십 원인데 좀만 기다리자 그냥 이거. 음, 생방입니다. 어, 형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닌가? 채팅 오랜만인가?
완료.
오랜만인데. 아, 우리 유약 형님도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내 방송에 저 뭐지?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티모마크 있잖아. 그러니까 그 브이아이피 해주신 분이 약 한 이십 명 돼요. 이십 명. 이십 명 되는데 몇 명 없어가지고
신속해.
이거 빨리 날리고. 야, 진짜 일 년에 이억 벌면은 바로 결혼할 텐데.
Yes, sir.
그거 좀 따가울 거야.
학살 중입니다.
일 년에 이억만 벌면은
신속히!
음.
출동 준비 완료!
지금까지 사실 제가
보고드립니다.
아빠 형님 미션 한다고 조금 이상한 것들 했는데 지금은 정석하고 있습니다. 정석.
하나, 둘, 셋, 넷. 준비 완료!
뭐하냐? <laughs> 아, 뭐하냐?
하나, 둘, 셋, 넷.
로컬 말 아무것도 못해 저거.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이거 먹은 다음에 이거 빨리 먹자.
출동 준비 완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이번에 피 좀 채워야 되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때리면 안 돼요. 이거 때리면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때리면은 타워에 맞기 때문에.
전장의 지배자.
아하! 전멸 돌았는데 너무 깝쳤다. 씨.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깝쳤다. 어, 이 차에 방패가 없어. 그 다음 템 뭐가지? <laughs> 너무 너무 깝쳤다. 깝쳐도. 이거 전령 공짜인데 가면은 달려오는 거 그냥 약간 이미지상 버그야.
둘, 셋, 넷.
자크 하다 보면은 저거 많이 나와요, 형님들. 아, 미드 우리가 이긴다. 이기면은 저 미드 방패 다 먹어야겠다. 다섯 개니까.
신속해.
미드에 있으니까 난 봇 가야겠다. 봇방패 먹어야지. 저기에서 한타를 어떻게 하는 것보다 난 우선은 봇이 좋거든요.
곧 좀 다가올 거야.
십사 분 전까지는 무조건 방패가 개꿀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적
보고 드립니다.
뭐야, 다 죽네 근데?
더블 킬.
저러면 가졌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출동 준비 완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흠. 빨리 방패 먹자.
잘 다녀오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본 게 아니야. 지금은 자랭하고 있고, 어, 자랭하는 이유는 우리 아빠 형님이라고 약간 아프리카로 치면 열혈 형님이 있어요.
다녀오겠습니다.
근데 그 형님이랑 게임 같이 하려고. 우선에 얘들 높아봐야 막 골드 플레이일 거야. 실버일 수도 있어 심지어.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편하게 편하게 학살하는 거지 뭐.
출동 준비 완료.
아군이 당했습니다.
물론 아직 게임이 이긴 건 아닙니다.
보고 드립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둘, 셋, 넷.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따가울 거야.
근데 보통 이제 즈롯으로 운영하는 티모 하면은 게임 자체를 잘 안 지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어.
아니, 헤카림은 왜 이렇게 전령을 안 먹냐? 전령 공짜인데. 음, 난 레그가 더 좋다.
동 준비 완료.
전령 내가 먹어야겠다. 그냥 먹을 생각이 없네. 요즘에 티모 버렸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들어요.
됐어.
제가 요즘에 니코나 아이번 이런 거 해가지고 사람들이 티모에 대한 애정이 떨어졌다고 되게 뭐라고 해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자크가 킬을 엄청 많이 먹었네.
그거 좀 따가울 거야.
게임 지는 거 아니냐? 왜, 왜 스코어가 똑같지? 이렇게 잘해줬는데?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신속히.
음,
하나, 둘, 셋, 넷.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궁이 하필 딱 돌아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역주행하지 말걸. 음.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개꿀? <laughs> 아, 이거 짭입니다. lol 현생이에요. lol 현생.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lol 현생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깼다.
그거 좀 따가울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육십오 원인데 좀만 기다리자. 티모가 저런 거 있잖아. 말파 이런 거는 되게 편해. 또 이 게임 왜 편하냐면은 만약에 말파에다가 여기가 신짜오였잖아.
둘, 셋, 넷.
그럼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게임이. 근데 저 신짜오가 아니고 자크라 그래, 자크. 둘 다 딜이 아예 없는 에이피 챔프라 그냥 티모가 즈롯 같은 거 가면은 저쪽에 두 명 개입으로 날 못 잡아요. 그래서 이제 게임 되게 편하게 됩니다. 근데 보통 이제 자크 같은 거를 높은 티어에서 안 하죠. 이거 대신에 뭐 신짜오라든지 뭐 앨리스라든지 여타의 뭐 카직스라든지 뭐 그런 거 한단 말이야.
됐어. 잘 다녀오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거 좀 따가울 거야.
빨리 와라.
학살 중입니다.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됐어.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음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만약에 말파한테 힘없이 지는 티모라면은 진짜 티모 못하는 거야. 우선은 이거는 제가 뭐 제가 잘해서 말파를 이기는 게 아니라 티모를 조금만 하고 티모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만 있는 분들은 말파만큼 쉬운 게 없어요.
출동 준비 완료.
진짜로. 말파는 되게 단순하고 뭐 변수도 없어요.
둘, 셋, 넷.
이건 미드 한번 가야겠다. 이거 싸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첫템 도란방패 가면 되게 편합니다. 뭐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뭐하냐? 힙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생중입니다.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넷.
몰라 몰라. 애들 티어 안 검색해봐서. 제 생각에는 얘들은 어, 얘들 중에 아마 자크 정도, 그러니까 우선은 티모 티어 측정기, 자크 정도는 플래티넘, 말파 실버, 아트록스 골드, 레오나 실버, 카이사 골드. 네, 추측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우선은 아마 이쯤 되면은 이따가 봐도 재밌겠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애들은 뭔가 조금 그거 있잖아요. 속도가 너무 느려. 지금 저거를 밀고 있을 이유가 없는데 정글 하나를 먹는 동안 이런 비싼 것들을 다 먹고 있는 거를 인지를 못하는 거야.
따라올 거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뭐라고? 상대 골풀인데 카시가 다이아 이? 카시 이렇게 못하냐? 아니 잘했나? <laughs> 우선 내가 아까 티어 몇 개 말했으니까 맞춰보자.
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뚱땡맨이 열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맞춰보자, 맞춰보자. 저는 딜량까지 보고, 뭐 딜량은 이만 팔천, 압도적인 딜량 뭐 이렇구요. 티어 맞춰보자. 왜 안 나오지? 아, 왜 안 나오지? 누가 방금 갱신해가지고 안 나온다 이거. 어, 누가 갱신했냐? 정글 빼고 다 틀렸다고? <laughs> 빵태는 그냥 Q 교환하면 되는데? 아니 누가 자꾸 갱신했냐? 이거 아직 안 나왔는데. 어, 나왔다 나왔다. 아, 티어. 우선은 말파이트 골드 사 티어, 그 다음에 자크 플레 삼 티어, 아트록스 플레 이 티어, 플레 사 티어, 골드 일 티어. 음, 뭐 비슷하네. 음. 아유.